뒤에서 일 등. 너는 왜 청소 안 해?
내 청소하는 거 맞냐? 야, 문과 일 등. 빨리 치워!
이과 일 등. 봉지가 꽉 차서 이걸 넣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발로 밟아, 이렇게.
쓰레기와 쓰레기 사이에 있는 압력보다 더 큰 힘을 가하면 돼.
발로 밟아.
어떤 힘을 가하면 될까?
발로 밟아.
그래, 정답이야. 발로 밟으면 돼.
아, 이렇게!
더 세게 밟아.
야, 야, 야! 뭐, 뭐하냐, 니네. 노가리 까고 있니?
너가 지금 무슨 의도로 우리에게 의사 전달을 하려고 하는지 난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는걸?
노가리 까지 말라고, 노가리.
너가 말하는 노가리 까다라는 말은 명태 새끼 혹은 대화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대화의 장을 열다 혹은 이야기의 보따리를 풀어보자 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래, 그 이야기의 보따리를 풀지 말아줄래?
굉장히 좋은 표현이었어. 이그젝틀리.
아유, 그거 좀 하지 마, 진짜 이고지틀 좀. 야, 니네 이제 화장실 청소해야 되니까, 어? 이거 다 끝났지? 청소 다 끝났냐고!
한국전쟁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 공산당의 불법 남침으로 일어난 전쟁으로서 천구백오십삼 년 판문점에서 휴전협정 후 아직 휴전 중이야.
뭔 소리야?
아직 안 끝났다고.
아유, 진짜 뭐 청소가 아직 안 끝나, 이씨. 빨리 끝내, 그러니까, 어? 나 저 화장실 청소해야 되거든? 나 대신 니네가 다 해, 오늘. 알겠지?
우리 둘이 어떻게 화장실 청소를 해?
그거는 뭐 알아서 쇼부 쳐.
어떻게 그런 저렴한 단어를 입에 담을 수가 있어? 너는 너의 말이 모두 맞다는 이기주의적 이데올로기에서 벗어날 필요성이 있어. 그래서 내가 비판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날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줄까?
넌 말이 너무 많아. 야, 네가 혼자 다 해.
우리 쇼부 어떻게 칠까?
아유, 진짜, 이씨.
바로 그거지.
뭘 바로 그거지야. 야, 내가 정해줄게. 너는 그 화장실 바닥, 어, 싹 청소하고, 너는 뭐야, 그거 양동이 들고 수도가 가지고 물 떠와. 너 오 분 안에 안 오면 처맞는다, 알겠어?
이과 일 등 내가 도와줄까? 오 분 안에 갔다 올 수 있겠어?
오 분이면 충분해. 여기서 수도가까지의 거리는 팔백 미터. 내가 백 미터를 십오 초에 주파하니까 걸리는 시간은 이 분. 근데 수도가에서 교실로 돌아올 때는 이 분이 아닌 이 분 삼십 초가 걸려. 왜 삼십 초가 늘어났을까? 자, 양동이에 물을 받는 시간 플러스 양동이의 물의 무게가 속도에 영향을 끼쳤기 때문이지. 그래서 교실에 도착하면 사 분 삼십 초. 교실에 도착해서도 삼십 초나 남는걸?
오.
근데 내가 돌아오면서 양동이에 물을 다 쏟았기에 난 처맞을 준비가 되어 있어.
아유, 야, 아유. 정말 말 더럽게 많네, 진짜, 이씨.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문과 일 등, 왜 그래? 너가 참어.
가만히 있어봐. 내가 알아서 할게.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다시 말해봐.
말 더럽게 많다고.
너가 말하는 말이 많다의 말이 언어의 말인지 가축동물의 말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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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인지.
아우, 뭐하냐, 진짜, 이씨. 옷 어떻게, 아, 머리털 다 뽑아버릴까 보다, 정말.
머리털을 다 뽑기엔 너가 너무 힘들어. 사람의 머리털의 개수는 보통 십오만 개. 너가 하루에 백 개씩 머리털을 뽑는다고 쳐도 하루도 안 쉬고 십사 년이나 걸려. 그럼 넌 이십 대의 청춘을 내 머리털 뽑는데 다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 하루 만에 머리털을 다 뽑을 수 있는 교장 선생님의 머리털을 뽑는 게 낫겠어.
장 선생님 머리를 어떻게 뽑아, 어떻게, 정말 내가, 아우, 피가 끓는다, 피가 끓어, 진짜, 이씨.
피가 끓으면 온몸의 내장이 녹아서 서서히 죽게 돼.
죽을래? 죽을래? 야, 아, 됐다, 야. 말을 말자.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너가 말하는 말의 말자가 말이 언어의 말인지 가축동물의 말인지 말인지 말인지.
야, 외우겠다, 외우겠어, 외우겠어. 아, 진짜, 이씨. 그래, 야, 내가 니네 말대로, 어? 약수터 가가지고 양동이 틀으면 노가리가 나오겠지. 그럼 너네 노가리를 까고 요거는 내가 치우는 걸로 하자. 이게 맞나? 아유, 아무튼 그렇게 하자고, 진짜. 이씨. 교장 선생님 머리털 뽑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씨. 아유, 내가 청소하는 게.
조향실은 좌측이야.
노가리 까지 말라고, 노가리.
너가 말하는 노가리 까다라는 말은 명태 새끼 혹은 대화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대화의 장을 열다 혹은 이야기의 보따리를 풀어보자. <laughs>
우리 다 같이 일 등으로 올라.